나의 까마귀 이미지 스케치 작품들입니다. 1999년 까마귀 작품을 처음 시작으로 2007년 신화 까마귀 개인전 작품 발표를 하였으며 2009년 오유지향, 이상향, 유토피아의 세계를 꿈꾸며 개인전 작품을 발표하였습니다. 까마귀에 대한 편견과 관념의 세계에서 우리는 자유롭게 바라보고 자유롭게 상상할 수 있는 열린 시각을 갖고 나의 작품을 감상하기를 바라면서 하였던 작품들입니다. 까마귀를 통한 우리의 편견과 관념의 자유로움으로부터 해방된 이상을 꿈꾸며 나의 까마귀 작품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